안녕하세요. 운동 10계명입니다. 이른 일본 출발이라서 새벽에 나가는데 우리 집 강아지가 잘 갔다 오라고 인사를 해줍니다.
형 잘 갔다 올게. 8.
2025년 8월 여름에 갔다 온 여행인데 이제야 편집하네요. 제가 2년 전에 우연히 일본 미쿠라지마무라 섬 돌고래 투어를 갔다 왔는데 그때 너무 좋아서 제 지인들을 모아서 한 번 더 가고 있습니다. 새벽 이른 시간이라 공항에 사람이 없어서 굉장히 쾌적하네요.
6시 43분.
총 7명 중에 3명이 먼저 가서 일본 여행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가슴 크기 형입니다.
형님께서 사주신 프로틴 잠바 주스를 먹으며 가고 있습니다.
이게 왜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때 한참 수도쿠 중독이라서 몇 판 하다 보니까 금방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기체가 제 인생 역대급으로 흔들렸는데요. 화면에서 느껴지는 것보다 더 많이 흔들렸어요. 착륙할 때 진짜 안도의 한숨을 쉬었던 것 같습니다.
네피. 여러분, 아까 내릴 때 좀 무섭지 않았어요?
저녁 10시에 항구에서 미야케지마 섬으로 출발이라 신주쿠 알펜에 들려서 쇼핑하고 오키쿠보의 클라이밍을 갈 예정입니다.
카드로 결제 완료.
스카이라인을 타고 이동합니다.
알펜 let's go.
이때 런닝붐이라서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2를 구매했습니다. 소방관 형님께서는 워커를 구매하셨습니다. 출동할 때 신을 거라 하시는데 보급품은 좋지 않아서 약 40만원 정도 되는 걸 사비로 구매하셨어요.
할 때 신는 거예요?
소방 일할 때.
영화 소방관의 장갑이 떠올라서 많이 슬펐습니다.
신발 안 나와요?
신발 보급이 되게 허름. 금방 금방 떨어져.
소방관분들 항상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화이팅! 일본에서 첫 끼는 맥도날드입니다. 생각보다 늦어지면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했어요. 마크로도나르도.
이곳이 오키쿠보의 비펌프입니다. 아키하바라 비펌프보다는 작긴 한데 저희 빼고는 일본인들 뿐이었어요. 역시 일본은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상급 난이도가 엄청 높았어요. 한국에서는 제가 암장에서 보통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난이도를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중간쯤 난이도를 했던 것 같아요. 무릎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 혹시 다이빙 전에 다칠까봐 살살 했어요. 라는 핑계를 댑니다. 저녁은 클라이밍장 직원분께서 추천해주신 라멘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냥 동네 작은 라멘집인데
아, 맞네.
분위기가 장인 분위기가 나는 라멘 맛집 같습니다. 라멘집 잘못 가면은 엄청 짠 곳도 있는데 여기는 국물이 굉장히 맛있었어요.
です。 1朝いけるです。
개인적으로 이 교자가 진짜 킥이에요. 드디어 일본 돌고래 투어 멤버들이 다 모였습니다.
니혼진 됐어, 니혼진.
우리가 갔던 기간이 일본에도 연휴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놀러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배가 저희가 탈 배인데 2년 만에 보니까 반가우면서도 진짜 돌고래를 보러 가는 실감이 이제야 납니다. 배가 22시인가 출발해서 다음날 약 5시에 도착하는데요. 누워서 갈 수 있는 방에 자리가 있습니다. 방에는 총 8명, 근데 저희는 7명이라서 저희끼리 방을 사용하게 해주셨어요.
드디어 배 탄다.
사실 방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냥 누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도 침대는 따로 없고 이제 사람이 누우면 어깨가 옆에 조금 닿을 수 있을 정도의 넓이의 좁은 공간이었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구매한 게 가장 저렴한 티켓이라서 이 정도이고 그래도 왔다 갔다 왕복으로 한 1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드디어 떠납니다. 어떤 돌고래를 어떻게 볼 수 있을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배에서 기절하고 약 5시 정도가 다 돼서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여전히 많이 부네요.
모르겠다.
섬이 작아서 따로 택시를 타거나 하긴 어렵고 차를 이용해야 했는데 저희는 숙소에서 차를 렌탈했습니다. 숙소 사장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셔서 종이로 된 국제 면허증을 한국 경찰서에서 10분 만에 발급해서 왔고요. 일본은 왼쪽 운전석이라서 혹시 제가 실수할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인지 도로에 차가 별로 없어서 섬에서 운전하는 동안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숙소는 이 섬에서 한국인이 유일하게 운영하는 곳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제가 2년 전에 왔을 때는 여자 사장님께서 계셨었는데 이번에 오니까 그 어머니의 아드님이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섬 어느 한 곳에서 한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하시네요. 가보진 못했어요. 2년 전에 왔을 때 또 기억나는 것 중 하나가 해주시는 음식들이 진짜 너무 맛있었고 양도 많이 주셨어요. 다이빙하고 배고팠을 때 먹어서 그런지 그 모든 음식들이 너무 맛있었는데 이번에도 4일 동안 진짜 음식을 너무 엄청 잘해주셨어요. 영상을 지금 편집하면서 다시 생각해봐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밤에 뭔가 이용할 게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슈퍼 같은 데 가서.
이곳이 저희 숙소입니다. 일본 연휴 기간이라 그런지 일본인들도 꽤 많이 계셨어요. 도착한 첫날이라 이날은 아침을 먹고 잠깐 잠을 자고 11시, 12시쯤 나가는 스케줄이었습니다.
오, view 좋은데? Ocean view? 진짜 깨끗하다, 건물이.
이곳의 조식은 일본의 간단한 가정집 스타일의 조식이었습니다.
밥 먹으자. 우리는 세원스. 건강한 일본식이다. 낫또, 낫또.
영상을 보는데 이제 전날도 그렇고 이날도 그렇고 며칠째 잠을 잘 못 자서 쪄들어 있네요. 돌고래 일본 투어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다 영상은 다음에부터 나오는데 이왕 이렇게 시작한 거 빠르게 만들어서 새롭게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렐루야, 감사합니다.